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망원경에 대해서 알아볼 어, 공민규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망원경은 케플러식 굴절 망원경입니다. 이 망원경은 앞쪽에 볼록 렌즈 하나, 뒤쪽에 볼록 렌즈 하나를 이용해서 어, 대- 물체를 보는 망원경이고, 이 망원경의 특징으로는 상하 좌우가 어, 반전돼서 반대로 보이게 됩니다. 이 망원경의 이름은 케플러식 굴절 망원경입니다. 케플러 망원경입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은 망원경 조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손잡이가 두 개 있는데 각각 요거는 수평 방향을 조절하는 손잡이고 여기 있는 손잡이는 이 수직 방향을 조절하는 손잡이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돌려주면 망원경의 방향이 돌아갑니다. 반대로 여기도 돌려주면 이 망원경의 방향이 움직입니다. 수직 방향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평 방향 조절 손잡이와 수직 방향 조절 손잡이를 이용해서 물체를 보는 방향을 조절해 줍니다. 자, 여기 보면 작은 망원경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망원경의 이름은 파인더입니다. 파인더. 어, 여기 있는 파인더는 여기 있는 주 망원경보다는 확대가 덜 되지만 대신 시야가 더 넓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요거, 이 망원경을 통해서 관측하기 전에 이 파인더를 이용해서 어, 물체의 대략적인 위치를 잡는데, 여기 보면 십자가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측하고자 하는 대상을 이 십자가 안에, 십자가 중심에 넣고 나서 그 다음에 주 망원경을 보면 됩니다. 요 작은 시야가 넓은 망원경 이름은 파인더입니다. 파인더. 잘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은 초점 조절 손잡이입니다. 지금 이 망원경을 보면 어, 망원경을 실제로 봤을 때 물체가 흐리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초점이 안 맞는 건데 그때 사용하는 손잡이가 여기 초점 조절 손잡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볼 때 물체, 물체가 흐리다면 이 초점 조절 손잡이를 돌려가면서 초점 조절 손잡이를 돌려가면서 물체의 초점을 맞추면 됩니다. 전체적인 조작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우선 파인더를 어, 파인더를 통해서 대략적인 위치를 조정합니다. 어, 수평 조절 나사와 수직 방향 조절 나사를 돌려서 우리가 원하는 위치로 어, 망원경을 이동시킵니다. 자, 대략적인 위치를 잡았을 때, 잡고 나서 그 뒤에 주망원경을 보는데 초점이 안 맞는 경우에는 초점 조절 손잡이를 이용하여서 초점을 맞춥니다. 자, 이 과정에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 이 파인더는 어, 전, 선생님들이 조, 조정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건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창융 미션 파서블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미션 일, 일 번 문제 나갑니다. 배율이 작고 시야가 넓으며 어, 주, 가운데 십자선이 있는 망원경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 이 번 문제 나갑니다. 어, 볼록 렌즈를 두 개, 볼록 렌즈 두 개를 이용하여 상하 좌우가 바뀌는 굴절 망원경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미션 이를 진행합니다. 망원경을 이용하여 문항을 확인하고 가로 세로 퍼즐을 해결합니다. 여기 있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각각 가로 세로 두 글자씩입니다. 망원경을 조작하는 좋은 시간이 되길 바라며 미션을 잘 해결하기 바랍니다.